예, 박찬대 의원입니다. 오늘은 국방부 종합국감을 맞아서 개별 사안보다는 장관께 몇 말씀 드리는 거로 저에게 할당된 시간을 활용하고자 합니다. 어, 먼저 장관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국회를 존중해달라라고 하는 당부입니다. 오늘 행사 관계로 국정감사 중간에 두 차례 이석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불가피한 사유다라고 하는 사유서를 내기는 했는데요. 최근에 정치적 상황 때문에 국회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회는 우리 장관님 듣기에 좋은 이야기만 하는 공간은 아니지 않습니까? 국정감사는 일 년에 한 차례 국민의 대표자가 국민을 대신해서 국정 운영을 점검하는 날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종합국감은 의원님들이 지적해준 사안에 대해서 시정계획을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장관께서 여기 계신 의원들께 성실하고 책임 있는 답변을 주셔야 하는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도 뭐 좀 충돌이 좀 있었는데요. 국회에 대한 장관 태도는 몇 차례 지적된 적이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장 시절 의원 입틀막을 비롯해서 본회의장에서도 야당 의원들에게 인사를 패싱했고, 이번 국정감사 질의응답 과정에서 입에 담지 못할 비속어를 순간 쓰기도 했지요. 오늘 사전 양해를 구했다고 듣기는 했지만 오늘 종합감사 자리를 비우는 것 또한 예, 부적절하고 유감이라고 생각됩니다. 장관께서는 대통령 경호처장과는 차원이 또 다른 위치 아닙니까? 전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국가 안보를 책임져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두 번째로는 국가 안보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임해주기를 바랍니다. 장관께서도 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기관 증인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국가 안보는 국가와 국민의 운명이 달린 사안입니다. 그래서 평시 우리 군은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모든 준비를 마쳐야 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최악의 상황으로 번지지 않도록 억지해야 하는 것도 역시 우리 군입니다. 그래서 긴장이 고조됐을 때 지금과 같은 안보 상황에서 가장 냉철하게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군이 앞장서서 긴장을 고조시키는 것은 국민의 불안만 부추기는 것입니다. 최근 한반도 전쟁 위험이 어느 때보다도 높다고 분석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국민께서 상당히 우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장관께서 전쟁 위험 고조에 혹시 일정 부분 기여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지, 밑도 끝도 없이 즉, 강, 끝만 외치면 우리 국민들께서 지금 당장이라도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것이냐 하면서 불안해하지 않을지 국민을 대신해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즉강 끝이라고 외치는 것이 음, 군인의 자세 또는 장관 본인은 멋지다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장관의 말 한마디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보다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러한 위험한 언사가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혹시 있을 수 있는 대통령의 정치적 위기를 타개할 수단이 아닌가 하는 우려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다가올 위험을 온전히 감당해야 하는 것은 야전에 있는 우리 장병들 그리고 국민들입니다. 군의 역할은 압도적인 전력과 철저한 준비 태세로 전쟁을 억제하는 것이지 전쟁을 부추기는 것은 아닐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께서 현실을 냉정하게 냉철하게 직시하고 대통령에게 조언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장관의 가장 큰 관심은 정치가 아니고 국민의 안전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보는 허장성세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 남은 임기 동안 철저히 새기면서 업무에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의 마지막 발언은 이상입니다.
네, 박찬대 의원님 바쁘신데 이렇게 국감에.